안녕하세요. 저는 이대래 구보다 미호 육천가정의 한일가정에서 사남 삼녀 중 첫째로 태어난 이수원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24살 때 일본을 떠나 한국으로 넘어와 11살 차이 나는 한국 남자인 저희 아버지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넘쳐 7명의 자녀를 낳아 다문화, 다자녀 가정을 꾸렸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통일중공업에서 시무하셨는데요. 참 부모님의 유업이고 뜻을 위해 세운 기업이기 때문에 정말 통일중공업을 사랑하셨습니다. 매주 일요일 예배를 마치고 가족들과 함께 회사에 가서 점검을 하셨고 벚꽃 구경도 회사에 있는 벚꽃을 보러 갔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인생에서 가장 보람찼던 순간이 전북에서 학사장을 할 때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래세대 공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제 생일날에 갑작스럽게도 저희 아버지께서는 뇌출혈로 성화하셨습니다. 성화하신 순간도 회사 시무식에 참석하셨을 때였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아버지께서 성화하시기 전날에 여보, 우리는 뜻길에 있어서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삶을 살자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저희 어머니께서는 홀로 한국에서 외국인 신분으로 7남매를 키우셨습니다. 아버지의 성화로 한부모 가정이라는 타이틀이 추가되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끊임없이 정성 들이시며 전도하시는 어머니였습니다. 전도를 통해 인연 맺게 된 믿음의 자녀분들을 통해 아버지의 빈자리가 사랑으로 채워졌습니다. 어머니의 삶을 통해 어머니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오직 천지인 참부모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고자 영계에 계시는 아버지와 소통하고 협조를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삶을 통해 저도 영계와 소통하며 사는 삶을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또한 어머니는 섭리의 뜻을 중심으로 주어진 책임을 도전하며 실천하시면서 저희 칠남매에게도 참부모님 자서전 배부, 입회원서 받기 등 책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생 때 친구들에게 입회원서 3장을 받기도 하고 참 아버님 자서전을 가족들과 규산동 지역에 가서 다같이 자서전 배부도 하기도 하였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아버지의 성화 이후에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운전면허를 따시고 쭈꾸미 가게에서 일본어 학원에서 방과 후 수업을 하시면서 칠남매를 정성껏 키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전도만이 살 길이다라고 하시며 끊임없이 투입하시고 투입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머니께서는 영계에 계신 아버지와 하나 되어서 천보 가정이 되시고 천보 가정 교회장이 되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어머니께서는 매일매일 정성 들이시며 한 사람을 우주와 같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늘을 붙잡고 투입하고 계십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한다면 도저히 못할 일들을 오직 기도, 오직 믿음, 오직 실천 군행으로 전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천복을 받은 행복한 사람임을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도 아들로서 하늘부모님, 참부모님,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효정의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하늘부모님, 참부모님, 부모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